안녕하십니까. 농촌지도사 최현아입니다. 병해충 및 잡초 방제 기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후변화로 병해충 발생 양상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20년에는 긴 장마와 태풍으로 병해충이 함께 발생이 되었는데 21년에는 장마와 태풍이 없고 8월 출수기 이후 가을 장마로 이삭에 발생이 되는 이삭도열병, 흰잎마름병, 세균성 배알마름병 등 병해가 많았고 반면 충해 발생은 적었습니다. 병해충 방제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병해충이 다양하며 발생 시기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벼 생육 시기는 크게 모짜리 시기, 모낸 후 생육 초기, 생육 중기, 후기 이렇게 4단계로 나눠볼 수가 있고요. 모짜리 시기에는 잇꽃병, 뜸묘, 키다리병, 생육 초기에는 잎도열병, 벼 물바구미, 애멸구, 중기에는 문고병, 흰잎마름병, 목도열병, 후기에는 세균성 배알마름병, 흰잎마름병, 깨씨무늬병, 이삭도열병 등의 시기별로 발생이 되고 있는 대표적 병해충들입니다. 잎도열병은 곰팡이병으로 병든 종자와 볏짚이나 그루터기가 전염원이 됩니다. 발생은 비료 과다 사용과 빽빽하게 심었을 때, 통풍이 되지 않을 때, 또한 3일 이상 연속강으로 흐린 날이 계속되어 일조량이 적고 저온 다습한 환경일 때 발생합니다. 육묘기에서 수확기까지 벼의 전 생육기를 거쳐서 발생이 되면서 피해를 주는데, 피해 증상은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잎에 방추형이나 마름모 모양의 병징이 생기며 가장자리가 붉은색을 띱니다. 병이 심하면 자라지 않고 주저앉습니다. 방제는 소금물 가리기로 충실한 종자를 고르고 종자 소독과 규산질 비료를 시용하며 병 발생 초기에 적용 약제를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약제는 참고 바랍니다.
잎집무늬 마름병은 토양이나 볏짚, 그루터기에서 균핵이 월동을 한 후 모내기가 끝나면 잎집에 부착이 되어 전염이 됩니다. 질소질 비료 가용으로 밀식이 되고 고온 다습 시 발생이 됩니다. 그러므로 종자를 파종하실 때는 130g으로 드물게 파종을 하고 이양을 하실 때 5, 60주에 주당 3, 4번으로 적게 심어서 통풍이 잘 되게 해서 모를 건강하게 키워야 합니다. 주로 7, 8월에 많이 발생이 되며 피해 증상은 잎집에 구름 모양의 병징이 생겨서 잎 위로 올라갑니다. 피해가 심하면 태풍이 없는 약간의 비바람에도 도복이 됩니다. 이삭 폐기 전 방제를 철저히 해서 상해 여부로 진전을 최대한 억제해야 합니다. 약제는 참고 바랍니다. 이삭도열병 또한 잎도열병 발병 환경과 같은데요. 질소 가비로 밀식이 되고 비가 자주 와서 흐린 날이 계속되면 발생이 됩니다. 잎도열병이 발생이 되면 이삭도열병까지 연계되어 확산이 되므로 잎도열병 방제를 잘해 주셔야 됩니다. 피해 증상은 이삭목에 벽이 생기면 이삭으로 양분 이동이 되지 않아 이삭이 말라 죽습니다. 한번 병에 걸리면 피해가 크기 때문에 예방 위주로 적기 방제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방제는 벼 이삭이 두세 개 패면 예방으로 1차 방제를 하고 그 후 7일이 지나면 2차 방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출수 후 21일까지는 피해가 크지만 그 이후로는 수량에 영향이 없습니다. 약제는 참고 바랍니다. 흰잎 마름병입니다. 세균성 병으로 농수로에 있는 줄풀, 결풀, 병든 볏짚, 그루터기에서 1차 전염원이 월동을 하고 그 후 논물에 세균이 유입되어 벼 잎에 수공이나 기공으로 침입하여 2차 전염이 됩니다. 태풍과 집중호우로 벼가 상처를 받거나 물에 잠기면 포장 전체가 감염이 됩니다. 7월 초에서 수확기까지 발생을 하는데 8월 말 이후 집중 발생이 됩니다. 피해 증상은 잎 가장자리에 물결 무늬가 생기면서 잎이 하얗게 마르며 광합성이 되지 않아 등숙률이 낮고 수량이 떨어집니다.
방제 대책은 논둑이나 수로에 있는 줄풀, 결풀을 깨끗이 정비해서 1차 전염원을 없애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방제 시 오염된 농수로 물이 아닌 지하수 등 깨끗한 물로 방제를 하고 약제 살포 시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방제는 오후 4시 이후에 하는 게 좋습니다. 약제 살포를 언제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7월 상순경에 1차, 8월 상순경에 2차 이렇게 2회 처리가 가장 효과가 높습니다. 또한 발생 상습지는 땅속에 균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수확 후 11월중 경운을 해서 월동 병원균 밀도를 낮춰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며 저항성 품종인 해풍과 애찬으로 몇 년간 교체해 주시는 게 가장 최선의 대책입니다. 방제 약제는 참고 바랍니다. 다음은 균에 오염된 농수로 물로 방제를 해서 병이 대면적으로 확산된 사례입니다. 방제는 깨끗한 지하수로 잎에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가급적 방제는 이슬이 마른 오후 4시 이후에 하시기 바랍니다. 이슬이 있을 때는 약해가 나옵니다. 세균성 벼알마름병입니다. 발생은 출수 후 일주일간에 걸쳐서 강우가 지속이 되는 28도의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발생이 됩니다. 특징은 잎, 잎집, 이삭 가지에는 병징이 없고 오직 벼 아래만 증상이 나타나며 옅은 붉은색을 띱니다. 피해 증상은 5포기 정도가 뭉탱이로 고개를 숙이지 않고 빳빳이 서 있으며 마치 쌀아기처럼 보이기도 하고 벼알을 눌러보면 쭉정이로 비어 있습니다. 태풍에 의한 흑백수와 증상이 비슷해서 구분이 힘듭니다. 세균성 벼알마름병은 병징이 벼알 아랫부분에서 발생을 해서 윗부분으로 올라가며 벼알 앞뒷면에 병징이 나타나서 까맣습니다. 흑수는 윗부분이 바람을 맞으므로 벼알 윗부분에 병징이 생기며 벼알을 눌러보면 알이 차있고 흑수는 앞부분만 까맣고 뒷부분은 깨끗합니다. 방제는 종자 소독을 철저히 해주시고 출수 전에 방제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약제는 참고 바랍니다. 깨시무늬병입니다. 현재 친환경 단지를 중심으로 발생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양분 유실이 쉬운 사질토, 양분이 부족한 노오답에서 주로 생기고요. 토양의 미량 양분인 철, 마그네슘, 망간이 부족하면 생깁니다.
포장이 남아있는 병든 볏짚이 본답 병 발생의 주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병든 볏짚은 치워주는 게 좋습니다. 발생은 출수 전후 고온 다습 시 생기는데 주로 7월부터 8월 이후에 많이 발생을 합니다. 올해는 가을 장마로 병이 많이 발생이 되어 피해가 컸습니다. 증상은 처음에는 잎에 깨씨가 뿌려진 것처럼 발생이 되어 확산이 되면 이삭에 전이되어 이삭 마름 증상이 나타나고 병이 심하면 빨갛게 보입니다. 방제를 위해서 종자 소독을 철저히 하고 퇴비, 유기물, 규산질 비료를 넣어 땅심을 높여주며 아미노산이 들어있는 영양제를 살포하면 도움이 됩니다. 약제는 이삭도열병을 방제하면 이 도열병 약으로 동시 방제가 됩니다. 또 하나 물관리입니다. 체계적인 물관리로 뿌리 활력을 유지해서 등숙기까지 양분 흡수가 되도록 해줘야 합니다. 먹노린재입니다. 최근 겨울철 기온 상승과 친환경 면적이 증가하면서 발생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논두렁 흙속이나 산기슭 흙속, 바위 및 낙엽 속에서 성충으로 월동을 하고 1년에 2회 발생해서 피해를 줍니다. 1차는 6월 상순에 발생을 해서 6월 하순부터 7월 상순이 되면 본답으로 이동을 하는데 이동 전에 방제를 해야 효과적입니다. 2차는 먹노린재 신성충이 7월 중순부터 8월 상순에 발생해서 8월 중순부터 10월 중순까지 많은 피해를 줍니다. 다음 먹노린재 피해 사진입니다. 생육 초기에는 잎 엽절을 가로로 끊고 잎에 피해를 주며 벼 줄기를 흡즙하면 줄기의 속잎이 노랗게 말리면서 말라 죽고 출수기 때 피해를 받으면 이삭이 하얗게 말라 죽으며 벼알을 흡습하면 쭉정이가 많아지고 반점미가 생깁니다. 먹노린재는 방제가 어렵습니다. 작은 충격이나 소리에도 민감해서 물속이나 줄기 속으로 들어가는 습성이 있고 주로 벼 밑부분에 분포를 하고 있어 약제를 살포해도 벼 포기 속으로 약제 침투가 안됩니다. 그러므로 약을 하실 때는 반드시 논물을 빼고 하시고 논두렁까지 충분하게 집중적으로 살포해야 합니다. 또한 야행성인 특성이 있기 때문에 낮엔 줄기 속에 숨어 있고 주로 저녁 7시에서 8시에 활동을 하므로 약제는 저녁에 살포해야 합니다.
벼멸구는 6월 하순부터 중국에서 태풍과 장마를 타고 날아와 우리나라에 피해를 주고 있는 해충입니다. 주로 수면에서 10cm 안 볏대 및 물 근처에서 집단 서식을 하면서 볏대 즙액을 빨아먹습니다. 피해를 받으면 잎집이 노랗게 변하며 바람에 쉽게 쓰러지고 쭉정이 농사를 짓게 됩니다. 피해 논은 벼 군데군데 폭탄 맞은 것처럼 구멍이 뻥뻥 뚫립니다. 주로 8, 9월에 많이 출현하고 고온이 지속이 되면 10월 늦게까지 출현하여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방제는 20포기당 15마리 정도가 되면 방제해야 하며 초기 방제가 매우 중요합니다. 1차 방제는 7월 하순에, 2차는 8월 상중순에 해주시는데 1차 방제를 놓치면 벼멸구 밀도가 급격히 증가되므로 방제 시기를 놓치면 안됩니다. 약제는 참고 바랍니다. 벼멸구 피해 사진입니다. 혹명나방도 6월 하순부터 중국에서 날아와 피해를 줍니다. 발생은 7월 하순부터 8월 상순에 주로 발생을 하며 출수기 이후 새로 부화한 유충 피해가 큽니다. 피해 증상은 유충이 새로 나온 잎을 길게 원통형으로 돌돌 말고 그 속에서 잎을 갉아먹어 표피만 남고 백색으로 변하게 되며 그로 인해 광합성이 낮아져 출수가 불량해지고 등숙이 늦어집니다. 방제 적기는 피해 잎이 한두 개 보일 때 방제를 해야 하며 방제 시기를 놓치면 짧은 시간에 피해가 급격히 증가될 수 있습니다. 방제가 어려운데 약제를 뿌리더라도 벼 잎을 말고 있기 때문에 약이 직접 접촉이 되지 않아 방제가 쉽지 않습니다. 질소 비료를 많이 줘서 벼 잎이 부드러운 포장이나 또 이삭거름을 많이 준 포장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비료는 정량만 주셔야 합니다. 8월 말이 되면 벼 잎이 두꺼워져서 혹명나방이 사라집니다. 약제는 참고 바랍니다. 이어서 잡초관리 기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잡초란 원하지 않는 곳에서 자라는 모든 식물체를 말합니다. 잡초는 왜 문제가 되는 걸까요? 벼와 생육 중 경쟁을 하는데요. 벼가 자라는 공간을 차지하고 양분을 수탈하며 병해충 서식지와 매개체가 되어 결과적으로 쌀 수량을 감소시키고 쌀의 품질을 저하시킵니다.
잡초 방제는 잡초 종자가 싹이 튼 직후나 어린 잡초의 잎이 두세 매 정도일 때 방제를 해야 효과가 큽니다. 잡초를 방제하실 때는 먼저 내 논에 어떤 잡초가 자라는지를 알고 방제를 해야 농사가 쉬워집니다. 제초 방제에는 한계 기간이 있는데요. 이양 후 35일 중간 물때기에서 적어도 유수 형성기 이전까지는 잡초 방제를 완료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삭이 나오지 않는 제초 피해가 나타납니다. 여러분들 잡초를 구분하실 수 있을까요? 이 사진은 잡초 생활사에 따른 구분입니다. 1년생 잡초에는 피, 물달개비, 사마귀풀, 엮기바늘이 있고요. 다년생 잡초에는 올방개, 버풀, 올미, 올챙이 고래 등이 있습니다. 올방개와 올챙이 고랭이는 비슷하게 생겨서 구분이 쉽지 않습니다. 구분하는 방법은 눌러봤을 때 소리가 나면 올방개고요. 소리가 나지 않으면 올챙이 고랭이입니다. 저항성 잡초를 방제하시려면 체계적인 처리를 하셔야 합니다. 저항성 잡초란 기존에 방제가 잘 되었던 잡초가 제초제 연용으로 방제가 안 되는 잡초를 말합니다. 약을 2배 이상 사용을 해도 방제가 안 됩니다. 논에 잡초가 많으면 써레질을 할 때 이양 전 제초제로 1차 처리를 해주시고 그 후 본논의 발생 상황을 보시면서 초기, 중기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도 잡초가 보이면 이양 후 25일경에 후기 경엽 처리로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반드시 후기 경엽 처리 제초제는 유수 형성기 전에 처리를 해야 약해가 발생이 되지 않습니다. 제초제 처리 시 주의사항입니다. 이양 전 토양처리 제초제는 균평한 정지작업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약이 한쪽으로 쏠려서 약해가 나옵니다. 제초제 처리 후에는 5일 이상 물깊이를 5cm로 유지를 해주어야 합니다. 논 표면이 노출이 되면 햇빛에 약이 분해가 되어 효과가 없습니다. 제초 실패는 물관리를 제대로 못하기 때문입니다. 물을 댔는데 논의 수심이 너무 얕아도 효과가 없고 약해가 나올 수 있습니다. 또 약이 토양에 흡착이 되려면 5일 정도의 기간이 필요한데 흡착 전 논물이 빠져서 논바닥이 노출이 되면 제초제가 분해되어 효과가 없습니다. 또 같은 성분이 함유된 제초제를 연용하면 저항성이 생기므로 2년 주기로 성분이 다른 제초제를 사용해야 합니다.
경엽처리 제초제입니다. P4엽부터 분얼 한두 개까지 방제가 가능합니다. 방제는 제초제 살포용 노즐을 사용해서 반드시 잡초잎에 약이 접촉이 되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살포 후에는 논바닥을 2, 3일간 마른 상태로 유지해줘야 합니다. 또한 요즘 제초제는 대부분 정착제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처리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양 전이나 초기 제초제는 모가 연약한 시기로 모의 활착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되도록 중기 제초제로 처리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사질답에서는 이양과 동시에 마세트를 뿌리면 약해가 나오기 때문에 이양 5일 후에 처리를 해야 약해 피해가 없습니다. 제초제 피해 증상은 잎에 백화 현상이 나타나고 위축이 되면서 심하면 죽습니다. 제초제 약해 대책은 논물을 2, 3일간 빼주고 다시 하루 동안 물을 대주는 처리를 3회 반복하시고 그 후 요소를 단보당 3kg 정도 주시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처리를 해도 회복이 더디면 빨리 부식을 해주시는 게 낫습니다. 특히 찰벼는 벤조비 사이클론이나 메소트리온 성분이 들어있는 약제를 사용하면 약해가 나오므로 사용을 하시면 안됩니다. 제초제 피해 사례입니다. 찰벼와 통일계통벼에 메소트리온이나 벤조비 사이클론 약제를 사용하면 약해가 발생하는데 그로 인해 광합성 장애로 잎이 백화현상이 나타나거나 생육이 위축되면서 죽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우렁이 잡초관리 기술입니다. 우렁이 잡초 방제는 95% 이상으로 효과가 매우 높습니다. 우렁이를 살포하실 때는 논을 평탄하게 고른 후 지폐를 썰어질 직후 단보당 1.2kg를 투입하는데 껍질이 약하기 때문에 논둑을 돌면서 조심스럽게 넣어줘야 합니다. 또한 우렁이 투입 시기는 5월 하순부터 6월 상순이 적당하며 수온 18도 이상에서 활동을 합니다. 5월 초는 수온이 15도 이하로 온도가 낮아서 활동이 활발하지 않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논바닥이 물 밖으로 노출이 되지 않도록 논둑을 높여서 항상 물이 충분히 유지되게 해주어야 합니다. 우렁이가 좋아하는 잡초에는 피, 올미, 올방개 등 10여 종이 있고 우렁이가 먹지 않는 잡초는 엿기바늘, 자귀풀, 개구리밥, 미국의 풀 등이 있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이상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 올해 고품질 풍년 농사 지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